오늘 출애굽기 40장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으로 인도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자만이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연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실까, 아니 인도는 해주실까, 그런 걱정과 근심이 많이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인도하실까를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게 아니라 먼저 그분의 임재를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임재가 인도보다 먼저입니다. 임재가 있어야만 인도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36절, 37절 읽어보겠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구름을 따라가는 인생을 산다. 자아가 강한 사람들이 들으면 정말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들릴 것입니다. 구름은 잡히지도 않는 것이고 또 방향을 정해놓고 흘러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구름을 따라가는가? 물론 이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구름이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사람이 구름을 따라갈 수는 있어도 구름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교훈이고 단순한 훈련입니다. 그래서 구름이 뜨면 떠나고 뜨지 않으면 머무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자면 주님이 가시면 언제든지 가고 주님이 머무시면 언제든지 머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을 따라가야 합니다. 사람을 따라가거나 실효를 따라가거나 세상 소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go and stop, 가고 서는 훈련을 잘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보자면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아무리 좋아도 주님이 떠나라 하시면 주저함 없이 머뭇거리지 말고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롯의 가족처럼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뒤돌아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소돔과 고모라처럼 세속적인 것들을 결단하고 내려놓고 과감하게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안에 미련이 남아서 머뭇거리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안에 떠나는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